모세가 십계명 두 돌판을 받으려고 시내산에 올라가서 금식하며 매달려 기도한 중에 하나님의 불을 경험하며 하나님의 음성 듣고 하나님께서 친히 십계명 진리의 계명을 만드신 걸 경험했는데, 지상에서는 이게 모세가 40일 내려오지 않으니까 이놈 모세 어디 못 믿겠다. 모세를 통한 하나님을 못 믿겠다. 그러면서 아론을 충동질 해가지고 금송아지 만들어가지고 금송아지가 이게 출애굽의 하나님이다. 한번 막 이렇게 금송아지가 경배하고 춤추고 노래하고 먹고 마시고 쉬고 야단 났어요. 그래서 이 백성이 타락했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내려가라고 해서 내려왔는데, 내려와 보니까 이거 이런 미치광이도 보통 미치광이 아닙니다. 그래서 모세가 화가 나서 진리의 돌판을 집어 던져서 금송아지 부수었습니다. 돌판도 부서지고 <clears throat> 금송아지도 부서졌죠. 근데 <clears throat> 이렇게 해서 하나님의 분노를 풀어드리겠으면 풀어드리고 하나님의 분노를 달래고 어떻게 이 백성 용서해달라고 빌고 또 이 백성들 향해서는 막 그냥 징계하고 죽일 놈 죽이고 이렇게 해서 영적인 질서를 잡아갔습니다. 이제 이렇게 정말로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알지 못하고 인간 황금 송아지를 중심해서 막 인간 만능으로 치닫고 하나님에 의해서가 아니라 인간에 의해서 바벨탑을 쌓듯이 인간에 의해서 인간 만능, 권력 만능, 황금 만능, 지혜 지식 만능, 인간이 뭐든지 할 수 있다는 이걸로 막 판치는 <clears throat> 이런 세상. 하나님으로부터 말씀 듣고 영감을 얻고 성령을 받고 이렇게 해서 하나님에 의해서 세상, 하늘에 의해서 세상이 되는데 세상에 의해서 하늘까지도 움직이고 세상에 의해서 뭘 하겠다는 게 이게 아래로부터 뭘 하겠다는 이게 이건 아니지 않습니까? 위로부터의 종교예요. 우리 기독교는. 아래로부터는 이게 종교의 아래가 기독교가 아니에요. 근데 아래로부터 뭘 황금 만능으로 막 금송아지 만들어 뭐 춤추고 이거거든요. 아래로부터 예수님 당시도 아래로부터 뭘 자기들이 뭐 막 그냥 로마 권력과 빌라도의 권력과 헤롯의 권력과 이 종교 거짓 종교인들의 권력으로 뭐든 막 해서 세상을 휘어잡겠다고 세상 구원하겠다고 하는데, 예수님이 자기 몸을, 진리인 자기 몸을 19년 도도받았던 진리의 몸, 자기 몸을 던져서 깨뜨리고 돌아가셨습니다. 부활 승천하여 성령 보내시며 교회 세우셨는데, 교회가 오늘날 끊임없이 이런 모든 이 금송아지 같은 세상에 포위되어 있지 않습니까? 자본주의의 물질 중심, 쾌락 중심, 금송아지, 금덩어리 중심으로 물질 만능, 권력 만능이에요. 막 얼마나 자기들이 뭐 세상을 다 구원할 것처럼 떠드는데, 여기에 대해서 우리 교회 믿음의 사람들 자꾸 하나님께, 목회자는 하나님께 꾸준히 외롭지만 꾸준히 하나님께 나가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으로부터 영감을 받아야 돼요. 하나님의 진리를 받아야 돼요. 하나님의 성령을 받아야 돼요. 그래서 세상을 향해서 이 진리를 던져서, 세상은 진리의 폭탄을 던져서 세상을 바로 평정하는 그런 일을 부단해야 됩니다. 이런 세속적인 이런 모든 것들이 세속적인 어떤 것들로 말미암아 인간을 구원하겠다는 이런 것들이 판치는 세상인데, 또 이단들이 판치고 있어요. 기독교 이단이 판치고, 요새는 기독교 안에서 반기독교적인, 교회인데 교회가 아니에요. <laughs> 기독교인데 기독교가 아니에요. 광화문에 막 10,000명 모였다, 5만 명, 10만 명 모였다. 그 모이는 게 그게 중요한 겁니까? 정말로 정말로 그 산 아래에 그렇게 많이 모여도 모세가 하나님을 대면하고 하나님의 말씀 듣고 하나님의 영감을 받고 하나님의 능력 받는 이거보다 못한 거였죠. 인간들이 뭘 하려면 막 그냥 하는데 막 5만 명, 10만 명 모였다. 전국적으로 뭐 기독교 당을 뭐 만들어 가지고 휘어잡아서 뭐 국회 입성한다 막 떠드는데, 아우, 그것도 어떤 너무너무 영적인 것과는 거리가 멀고 말씀과는 거리가 멀고 성령과는 거리가 멀고 기독교의 본래와는 거리가 멀어요. 기독교는 사랑과 정의인데 정말로 사랑, 하나님으로부터는 영적인 사랑, 하나님으로부터는 정의, 이게 없어요. 너무 금송아지 없어가지고 막 5만 명, 10만 명 모였다 그러면 그거 다 그 돈이 어디서 나옵니까? 막 그냥 금송아지 춤추는 같은 그런 것으로서 야단났어요. 여기 이걸 두드려 부숴야 되지 않습니까? 이게 막 그냥 막 영역 표시하고 막 그냥 이 기세 등대하고 자랑하고 이게 매스컴을 타면서 막 이게 막 존경받고 막 이게 거들먹거리는데, 이거 비기독교적인 거 아닙니까?
교회는 부단히 이런 성서적인 성경 한다면 성경 읽는다면서 성경을 들고 설교한다면서 비성서적인 것에 대해서 기독교 믿는다고 하면서 반기독교적인 것에 이단, 또 기독교 안에서의 끊임없는 이 반기독교적인 이 세력, 이것을 구분할 줄 알고 교회는 여기에 대해서 강력한 영적인 도전을, 모세가 아론에 대해서, 모세의 교회와 아론의 교회가 달려요. 모세의 교회 입장에서 아론의 교회가 진짜 잘못된 아론의 교회 같은 것에 대해서 끊임없이 도전하고 끊임없이 개혁하고 끊임없이 개혁해. 마르틴 루터처럼, 요한 칼빈처럼, 요한 웨슬레처럼, 마르틴 루터 킹 목사처럼 끊임없이 도전하고 끊임없이 영적으로 흔들어 가지고 끊임없이 개혁하고 끊임없이 둘러퍼 가지고 끊임없이 개혁이에요. 개혁, reforming이 끊임없이 개혁하면 또 막 돌려가지고 세상이 세상대로 아니라 세상 속에 하나님이 임하신 하나님의 이 예수의 피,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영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에 의해서 세상이 구원받도록 하는 이런 일, 이걸 위해서 교회가 살아있고 이러한 목자를 모시고 이런 목자가 이러한 이 아론의 교회가 아니라 금송아지 아론의 교회가 아니라 모세의 교회, 가룟 유다의 교회가 아니라 베드로의 교회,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가 왕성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로 세상에 도전해서 세상 발칵 뒤집어 놓고 세상을 바로 하나님께 원하는 쪽으로 인도하는, 저 영원한 가나안 인도하는 그런 목사, 이런 교회, 그런 목사를 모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